이 친구가, 이 친구는 프라푸치노예요.
네. <laughs>
네.
진짜요?
그 다음으로는 charcoal이랑 pair된 어, charcoal phantom 프라푸치노입니다.
네. 음. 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삼 콤보인 거죠.
그렇네요.
이제 morph로 따지면은 투 콤보가 맞아요.
네.
릴리하고 카푸치노의 조합이죠.
카푸치노.
프라푸치노이면서 팬텀이면서 이제 charcoal인 거죠.
네.
그래서 팬텀도 열성이고 카푸치노와 릴리는 우성이기 때문에 이제 삼 콤보가 맞죠.
음. 네. 네.
거기서 색감까지 더해졌기 때문에 charcoal phantom 프라푸치노 삼 콤보로 지금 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북미 breeder 중에서 트리하우스 이 년 전이죠.
네.
아포칼립스라는 그 charcoal phantom 프라푸치노를 국내 가장 제일 먼저 수입을 했어요. 그래서 그 친구에서 블리자드와 pair해가지고 이 세들도 분양이 됐고, 이제 또 삼십 일 뒤면 또 이제 이 시즌에서 태어날 charcoal phantom 프라푸치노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근데 아포칼립스보다는 색감이 굉장히 얘 친구는 좋아요.
진짜 좋다. 네.
이 친구의 아빠가 알티 charcoal이더라고요. 근데 걔가 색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엄마는 프라푸치노인데 블랙 베이스였고요.
네. 음.
그래서 그 사이에서 나와서 <clears throat> 블랙 색감을 가지고 있는 예, 좀 팬텀 프라푸치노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진짜 예쁘다. 그 팬텀을 그렇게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은근히 많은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네네네, 맞아요. 네.
근데 이 친구는 정말 매력적이네요.
근데 보통 이제 팬텀 릴리나 이제 dark phantom 릴리라고 하는 아이들은 대부분 저도 몰랐었는데 저도 이제 분양을 받아서 이제 키워보니까 레드로 자라는 경우가 좀 대부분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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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이제 누대에 레드가 섞여 있기 때문에 어, 색감에 대한 유전이 그렇게 저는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레드가 하나라도 들어갔으면 언젠가는 레드로 나올 친구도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charcoal phantom 프라푸치노나 charcoal phantom 릴리를 하기 위해서 어떤 성체나 어떤 그 개체를 데려오실 때 부모의 누대, 최소 부모, 그러면 좀 더 알아볼 수 있으면은 조 부모까지 이 세대까지는 알아보시면 그럼 레드를 좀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아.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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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약에 red phantom 프라푸치노를 하실 거면은 뭐 블랙이 들어간 것보다 부모도 레드고 조부모도 레드고, 예, 아예 그냥 레드 쪽으로 pair하시는 게 좋은 색감의 릴리, 좋은 색감의 프라푸치노를 hatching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아예 그냥 레드로. 어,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트리하우스가 이거를 hatching하기 위해서 막 노력한 건 아니었지만 팬텀의 유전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서 붙인 건 아니래요.
네.
근데 막상 붙여보니까 턱시도 라인이라고 해서 위에서 봤을 때 여기가 화이트로 쭉 올라와요.
음. 그쵸.
이게 마치 넥타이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제 턱시도 라인을 이름을 지었다고 했는데, 이제 그 라인을 따라서 저도 지금 턱시도 라인을 지금 어 이제 존중해주고 있는 거고.
음. 맞아요. 아, 네.
아니, 근데 젯블랙님 계속 그 인형을 계속 안고 계시는데 이 뭐 때문에 이렇게 안고 계신 겁니까, 이게?
네. 어, 제가 요즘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배를 좀 가는 용도이기도 하고, 사실 로즈핑크랑 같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 친구가 굉장히 쑥스러움이 많아요.
네. 네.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일단은 신비주의자로 예, 예, 남게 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예, 대신 그래서 지금 이 친구 캐릭터로 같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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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 어울려요.
예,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어울려요. 아, 아닙니다.
네, 너무 부끄러움이 많은 친구라서.
네.
예. 많은 sable들이 있긴 하지만 이제 특징적인 것들 몇 마리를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네.
로즈핑크가 sable을 저보다 더 많이 지금 hatching을 하고 있어요. 더 예쁜 아이들도 많이 hatching을 하고 있고 요즘 폼이 좋더라고요.
네. 네. 아, 예쁜 아이들 많으세요.
예, 그래서 지금 로즈핑크가 hatching한 baby 중에서 이 세 굉장히 좀 예쁜 sable이 태어났어요.
확실히. 네. 와, 진짜 예쁘다.
예,
레터럴이랑 그 색감이랑 그다음 이제 또 도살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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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i 색감이랑 그리고 지금 크라운도 굉장히 예, 완벽하게 잘 잡혔고, 일단은 가장 제일 중요한 게 저는 sable은 크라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맞네요. 제가 그걸 까먹었네요. 아,
많은 분들이 카푸치노하고 sable 차이점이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비슷한 형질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음, 네, 네,
근데 색감은 저는 다르다고 봐요. 형광 쪽과 그리고 바나나 톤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톤으로 많이 빠지는 카푸치노가 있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sable들은 형광 쪽으로 빠지는 애들은 잘 없어요.
네,
그래서 약간 크림 느낌이나 정말 밝으면은 아잔틱보다 더 하얀 pure white.
네. 음,
예, 기본적으로 카푸치노도 하이 화이트도 존재하긴 하지만 저는 여기서 다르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색감적인 것과, 그리고 sable은 크라운이 없게 태어나도 어떻게든 크라운이 잡히려고 해요.
맞아요. 네. 아,
근데 얘네들의 특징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라고 해도 될 정도로 크라운이 완벽하게 잡히는 특징이 있어요.
아,
크라운 때문에 sable이 아니냐라는 사람들도 있어요. 노멀 개체 보고. 근데 그 정도로 sable이 크라운이 강력하게 사람들한테 인식이 되어 있으니 그걸 그렇게 좀 헷갈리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sable 같은 경우는 만약에 수컷의 sable이 있다면 암컷의 크라운이 좋은 형질을 가지고 있는 친구하고 페어하면 되게 예쁜 크라운의 sable이 잘 나오더라고요.
아, 네. 거의 특징, 음, 네, 네. 음, 또 궁금했던 게 카푸치노랑 이제 세이블이 이제 hatching을 많이 해보셨잖아요.
<clears throat> 네.
그 차이점이 또 있을까요?
네. 카푸치노는 좀 화이트하게, pure white하게 좀 태어나는가 하면 sable은 좀 붉은 느낌을 많이 내요.
네. 음,
그래서 dorsal이나 꼬리 끝부분도 붉은 느낌을 내다가 화이트에서 그라데이션으로 떨어져요.
아, 음,
퓨어 화이트로 안 나와요. 안 나오더라고요. 해봤어요. 저도 스무 마리 정도 hatching을, 한 열여덟 마리 hatching 해봤나 했는데 프라푸치노처럼 색감을 가진 친구는 아직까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아까 전에 프라푸치노랑 세이, 수, 어, 세이블 릴리하고 말씀드렸는데 이 친구가, 이 친구는 프라푸치노예요.
네. <laughs>
네.
진짜요?
예, 프라푸치노입니다.
어, 그렇죠.
그냥 프라푸치노라고 해도 될 정도로 예, 똑같은 세이블 릴리예요.
아, <laughs> 가시.
예, 예. 그 정도로 되게 저도 헷갈려요.
진짜 이게, 네,
예. 근데 뭔가 이 머리 쪽에 이 크라운이나 이런 부분들의 고정률은 아무래도 좀 세이블 릴리 쪽이 좀 더 강한 것 같긴 해요.
네, 네. 강한 거예요? 음,
거기서 좀 구분이 되시지 않을까. 많은 breeder 분들이 보셨을 때는 부모가 레드다 보니까 레드로 나왔어요.
네, 어, 네,
그래서 색감이 이게 블랙인 세이블 릴리도 있는데 레드 색감도 굉장히 더 화려하고 예쁜 것 같아요.
네. 존재할 수가 있군요. 어,
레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레드랑 페어하시면 red sable 릴리를 hatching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진짜 매력적이네요.
예. 그리고 얘네들 특징은 이제 dorsal 부분이 거의 이제 solid로 찬다는 게 좀 특징이에요.
아, 어,
네. 얘는 어렸을 때 등이 좀 많이 없었었거든요. 아, 등이 좀 차더라고요.
아.
이건 좀 저도 좀 신기한 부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원래 안 찼었었는데 나중에 자라면서,
네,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제가, 저희가 분양했던 아이들 세이블 릴리 보면 전부 다 solid입니다.
어,
군더더기 하나도 없어요. 네. 요거는 이제 다른 sable breeder 분들도 어, 다 공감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어, 이거는, 네, 공감하시는 아, 어,
네. 릴리보다 좀 더 잘 차는 형질이 있는 것 같긴 한 것 같아요.
어,
많은 분들이 좀 기다리실 수도 있고, 전 세계 두 번째로 hatching했던 슈퍼 세이블입니다.
네, 네.
예, 이 친구는 어렸을 때 등이 완전 화이트 했었었고, 그리고 옆구리가 굉장히 까맣게 나왔었어요.
진짜 신기하다. 네, 네,
세이블의 특징처럼 나왔긴 했는데 크면서 화이트가 다 사라지고 발색은 어두운 걸 못 봤어요.
네.
대신에 발색이 빠졌을 때는 한 톤이었는데 발색이 오르면 등이 아스팔트처럼 이렇게 대리석 느낌으로 화이트하게 빠지면서 옆구리가 약간 좀 버스킹 타입 느낌으로 좀 어둡게 살짝 빠지더라고요.
음, 네, 네, 네. 음,
bi color 같은 그런 느낌을 지니고 있고,
느낌. 저도 이제 처음 성체를 이제 보는 건데, 진짜 매력적이에요.
네, 매력적이죠. 예.
색감이 진짜 매력적이에요.
네, monochrome 닮았다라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네, 이 친구는 어렸을 때 이름을 따서 계속 지금 반타 블랙으로 지금 breeder로 활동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네, 이름이, 이름이 예쁜 것 같아요.
예, 자랑을 좀 더 하고 싶지만 그나마 저희가 hatching한 아이들 중에서 딱 두 마리가 있어요.
네, 네,
hatchling은 아니고 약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지난 친구들인데 너무 좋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라 다 로즈 핑크가 hatching했습니다.
네, 네, 네.
예, 이 친구는 풀친에 등도 거의 solid 타입은 아닌데 조금 더 차야 solid 타입인데 어제는 거의 얘는 등도 많이 찰 것 같고요.
진짜요.
삼 그램밖에 안 했는데 벌써 drippy가 생성이 되고 있고, tri랑 그리고 목 보시면은 목이 화이트로 가득 찼어요.
레드. 아, 아, 그렇네요.
예, 예, 그리고 월도 지금 화이트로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많이 찬 것 같아요. 정말 많이 찼어요.
빨리 십 그램까지 키우고 싶습니다.
아,
세이블은 팔에서 십 그램부터 이제 세이블다운 면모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키우면은 좀 키울 맛도 나고, 네.
아,
색감이 좋죠. 뭔가 탁 얹혔을 때, 예, 무게감이 그때부터 있으니까
네. 음,
어쨌든 기대하고 키우고 있는 친구입니다. 그 감히 예상하지만
거의 더 풀나나요?
릴리처럼 리키가 내려오지 않을까, 뭐 바람인 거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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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로즈핑크 대단합니다. 또 로즈핑크가 해칭했어요. 이 친구는 tri랑 페어를 했는데 어렸을 때부터 얘는 태어났을 때 좀 사실 해외에서 좀 러브콜이 많이 들어왔던 친구예요.
그렇구나. 그럴 것 같아요.
예, 국내에서도 얘 분양하냐고 물어보셨던 친구도 많았었는데 이 친구는 이제 일 차 클러치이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는 분양을 하지는 못하고 어떻게 자라는지 그 이 차 클러치, 삼 차, 사 차 때에 일 차로 나왔기 때문에 얘가 제일 좋은 클러치로 나왔다고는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와. 네.
그 다음부터 봐야 되니까 좀 기대를 해보려고 일단 지금 열심히 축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쵸.
어, 그 다음에는 어, 제가 암컷에서 굉장히 많이 아끼는 그 몽셀이라고 있어요.
네. 네. 아, 몽세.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저 드림게코라고 말씀드렸던 거, 그 베이스가 몽셀이의 어렸을 때 베이스를 제가 포토샵으로 등을 지웠던 거예요.
<laughs> 아, 네.
그런 친구를 만들고 싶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어쨌든 그 친구 라인이에요.
어, 네.
그래서 이 친구도 핀도 두껍고, 네네네네,
아, 진짜 두껍네요. 아, 도살도 매력적이게 나와 있고, 그다음에 핀 자체가 진짜 그냥 붙어서 나온 거죠?
네, 화이트 화이트 하고, 네, 지금 이 친구 라인에서 지금 더 예쁜 친구는 다른 이제 breeder 분께서 가지고 계시고요.
네. 네. 아,
네,
저, 제프님.
예.
이 아이의 모기체가 어떤 아이입니까?
아, 제가 그러면 어, 모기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나이트 갤러리라고 블랙 라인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친구였습니다. 전, 저도 이제 그 친구를 보고 블랙으로 꿈을 키웠었는데 이걸로 마지막 수출을 통해서 접었더라고요.
음, 아,
나이트 갤러리라는 breeder 통해서 몽세리를 데리고 오게 됐어요.
네.
네, 이 친구 특징을 보면 핀이 굉장히 두꺼워요. 핀이 일정하게 동글동글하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그렇네요.
네, 그리고 크라운이 되게 좋아요.
네.
그래서 세이블이랑 페어 있었을 때 가장 시너지가, 크라운 시너지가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네.
음, 레터럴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냥 월 쪽에, 네.
네, 쿼드 타입이긴 한데 이런 쿼드 타입은 유전이 되게 잘 돼요.
아, 네.
어떻게든 박히게끔 나올 수는 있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 이 쿼드 타입에서 번질 수 있냐, 번지지 않냐, 그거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겠죠. 이 쿼드 타입에서 얼마큼 더 번지냐, 아니면 그대로 자라나.
네.
어, 젯블랙님과 로즈핑크님 이제 개체들을 이제 잘 봤는데요.
네.
어, 또 이제 개체들을 봤지만 또 이제 앞으로의 젯블랙님과 로즈핑크님이 이제 또 좀 목표로 하는 또 혹시 그런 부분 좀 질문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네. 네. 사실 이 년, 일 년 전까지만 해도 crested gecko 시장이 굉장히 과열이 됐었었죠.
아, 맞아요.
지금은 많이 온도가 많이 떨어지긴 했으나 그 과열되면서 떨어지면서 그만두신 분들이 계시는 반면에 새롭게 crested gecko의 매력을 알고 다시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저는 붐이 아니라, crested gecko의 붐이 아니라 이 gecko가 얼마만큼의 그런 매력적인 친구인지, 예, 크레를 한 마리만 키워본 사람은 없다고 하잖아요.
네. 네.
얼마 전에도 한 마리만 키웠던 사람이 이 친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나니까 더 매력적이어서 또 분양을 받으러 오신 분도 계셨었거든요.
네. 네.
그만큼 너무 다양한 개체들이 많다 보니까 다양한 디자인들이 많고 다양한 morph들이 많고, 그래서 이 친구들의 매력을 알아봐 주시고 더 많은 이제 초보자분들께서 입문을 하시면 어, 더 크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생기시지 않을까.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사실 더 잘 되길 바라고 있고요.
네.
예, 어, 많은 분들께서 블랙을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사실 아직까지 비주류인데, 비주류지만 남자, 남성분들께서 블랙을 많이 찾아주세요.
음. 네. 아, 맞아요. 블랙 엄청 좋아요.
네.
저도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
예, 그 블랙도 입고 오셨네요.
맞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브리딩을 할 수 있고, 예, 제가 목표를 두고 있는 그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도 포기하지 않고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블랙 라인 쪽에서는 <clears throat> 정말 열심히 잘 브리딩하고 예쁜 친구들 많이 hatching할 계획이니까 많이 찾아주시고요.
음, 그렇죠. 네. 네.
Crested gecko에 대해서 정보에 대해서 궁금하시고 그리고 배우고 싶으신 분들 단톡방도 따로 있기 때문에 어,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소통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하고 계시니까. 네.
예.
아, 정말 오늘 정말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네.
네, 고맙습니다.